지금 이걸 켰고요. 아, 잠깐만요. 오, 이제 됐네. 자, 제가 쿠킹덤을 킨 이유가 있습니다. 요즘 하도 영상 안 올려서 그런지 조회수도 안 나오고 그래서 제가 오늘 뭐라도 올릴까 해서 쿠킹덤을 켰는데 뭘 올릴까요? 이 지금 크리스탈도 이만큼밖에 없는, 지금 크리스탈 이제 별로 없는데, 이제 몇 개 없는데 일단은 그냥 이만큼만 둘러보고 오늘도 짧을 수도 있고 안 짧을 수도 있고. 아, 맞다. 이거 접니다. 이게 접니다. 이게 저니까는 찾고 싶을 때 많이 찾아주세요. 이게 일단은 잠시만요. 제가 볼 친구들 보이죠. 선물 좀 주겠습니다. 편지. 아, 맞다, 이게 소지. 요즘 하도 안 올려서 죄송합니다. 아, 근데 어쩔 수가 없네요. 요즘 하도 뭘 올릴지를 모르겠어서 계속 끼는데 그게 좀 그래서 이제 보던 것들도 다 있긴 했는데 이거 이제 이렇게 해도 안 되는 거. 에이구, 이거 이렇게 하면 좋은지. 노멀 그냥 일단 노멀이 CM이군요. 노멀 일단 해봅시다. 월듯 될지를 모르. 아, 역시 체력이 다네요. 300. 아, 잠깐만, 힐러가 죽으면 안 되는데, 근데 이거 피바 힐러 죽으면 안 되는데. 그리고 저작권에 걸릴 것 같아 무섭네요. 휴, 간신히 살아남았군. 아, 이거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. 근데 어차피 슈퍼컴만이라고 많이 쓰였겠는데.
마법의 쿠키 카타로 이번에 5천만 쿠키가 이렇게 나왔고, 일단 왕국으로 가겠습니다. 근데 분명히 그 녀석이 나온다 했는데, 그 녀석이 나온다 했는데. 이제 말지 모르겠네. 다들 나보다 너무 강해서. 다들 나보다 강해. 이래가지고 어디 이길 수 있겠나. 요즘 제 쿠킹이 좀 망해서. 일단은 이제 그만해야겠네요. 안녕히요. 안녕히요.